예, 우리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오늘 또 이렇게 새날을 하나님이 또 주셨네요. 잘 주무셨습니까? 예, 우리 몸과 마음을 모아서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향합시다. 또 하나님을 생각합시다. 또 하나님을 묵상합시다. 예, 우리 같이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 귀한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기에 이렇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몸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영혼과 우리 이 영혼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만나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오늘 하루의 삶을 정말 동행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가장 아름답고 멋지고 의미 있는 시간들을 지낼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들이 있는데 일터에서 가정에서 귀한 사명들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산돌의 모든 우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우리 200장입니다. 200장. 예. 저는 이 200장 이 리듬이 참 좋더라고요. 이 풍이 딴따라라 다라라라 하는 그 풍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200장. 예. 그리고 아주 되게 편하네요. 예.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그 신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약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우리 한 번 더 할까요? 우리 한 번 더 하는데요. 2절하고 3절 가사로 가사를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2절 가사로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2절 3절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죄악 세상 이김으로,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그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하늘나라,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예, 오늘 우리 마지막입니다. 시편 40편 마지막. 자, 우리 12절부터 14절. 예. 어제 그제 계속 말씀드립니다. 40편 압살롬 셋째 아들의 그 쿠데타 반역을 이후에 쓴 시편이다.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배경. 자, 어떤 그 배경 속에서 어떤 고백들을 또 우리가 읽을 12절부터 마지막 17절까지는 어떤 고백들을 하고 있는지, 예, 어제도 그제도 하나하나가 참 귀합니다. 예, 사실 더 한 절 한 절 다 이렇게 곱씹으면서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해야 되는데, 예, 여러분 그냥 이렇게 금방 이렇게 읽고 설명을 드리더라도 여러분들 좀 더 이렇게 깊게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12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무수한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내게 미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 마음이 사라졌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로 다 수치와 낭패를 당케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로 다 물러가 욕을 당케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는 자로 자기 수치를 인하여 놀라게 하소서. 무릇 주를 찾는 자는 다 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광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건지시는 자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오늘도 아주 정말 귀한 그 인사이트, 통찰력이 또 교훈이 우리가 또 야, 이런 거구나 라고 하면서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여러 군데가 숨겨 있습니다. 자, 먼저요, 여러분 다윗이 뭐 압살롬이라든지 아히도벨이라든지 또 압살롬 쪽으로 아히도벨 쪽으로 넘어간 사람들을 의뢰 그 일이, 그 쿠데타가 실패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이 이제 14절부터 나오잖아요. 그죠? 14절 보면 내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로 수치와 낭패를 당케 하시고, 뭐 우리가 이해하는데 전혀 어려움 없어요. 그죠? 그런 사람들 낭패, 수치당하게 해달라고. 나의 해, 내가 지금 해를 받는 거, 어려움을 당하는 거, 상처받는 거, 그런 거를 기뻐하는 자를 다 물러가 욕을 당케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하죠. 그 다음에 15절에 나를 향해서, 이 다윗 자신을 향해서 하하, 이 하하라고 하는 말이 감탄사인데요. 조롱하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 예? 이렇게 하하하는 자로. 예. 그러니까 지금 뭐 그렇게 조롱들 했을 것 같아. 야, 저 뭐 나중에 그 누굽니까? 그 사울의 친척이 막 도망가면서 막 조롱하잖아. 이 비루한 자식이요. 막 다윗을 향해서 막 욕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그 백성들이 그런 일을 당했을 때 다윗에 대해서 against 한 사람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예? 반대하는 사람이 없었겠어요? 왜 그 백성들 가운데 시기하는 사람도 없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쉽게 말하면 그런 거지. 뭐 우리 좋은 말로 에이 저 쌤통이다. 뭐 이제 이런 식의 표현들이죠. 아, 잘 됐다 말이지. 아, 저거 뭐 다윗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더니 잘 됐네. 그러면서 조롱하는 그런 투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로 자기 수치를 인하여 놀라게 하소서. 예. 여러분 14절 15절 그런 내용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기도도 했고요. 이게 다윗의 어떤 인간적인 면이죠. 예. 자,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조금 여러분하고 좀 관심 있게 조금 더 생각해 볼 말씀은 12절입니다. 자, 12절을 보면, 자, 여러분 거기 그 죄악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재앙이란 말도 나오고 죄라고 하는 말도 나옵니다. 그죠? 예. 재앙, 죄악, 죄. 그죠? 이런 말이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무수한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이 재앙은 이제 아들한테 당한 거죠. 예, 쿠데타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자기가 지금 도망가는 그런 상황, 이런 것들을 얘기한 거겠죠. 그런 재앙이 자기를 지금 둘러쌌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이유가 역시 여기서도요, 죄악이고 죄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유가 거기 보면, 그래서 여러분 또 펜을 갖고 계시면 나의 죄악이라고 하는 부분에다 또 죄라고 하는 부분에다가 동그라미를 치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자신의 죄악, 또 자신의 죄, 아들이 그렇게 한 게, 아들이 그런 것들을 자신의 죄악의 결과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고백하는 거죠. 예. 여러분 아시죠? 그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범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거 못 깨닫고 왔을 때 무서운 심판 얘기하잖아. 예, 그러면서 그 재앙에 대한 암시적인 이야기를 하죠. 예. 너는 그 여자를 말이지, 남의 아내를 그렇게 은밀하게 저기 했지만 너의 그 후궁들은 나중에 백주 대낮에 그런 일을 당하게 될 거다. 뭐 이런 식의 어떤 무서운 그런 그 재앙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사실 그 결과죠. 예, 이런 것들이. 예. 그래서 자, 근데 여러분 거기서 이제 우리가 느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죄라고 하는 게 이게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거기 죄악이 자신한테 미치고 죄가 자신의 머리털보다 많게 됐다고 그러잖아요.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자신의 죄에 다윗이. 그런데 이 죄가 왜 이렇게 무섭냐면, 여러분 거기 보면 동그라미를 치든지 밑줄을 또 그으면 좋아요. 가로를 놓고 가로를 닫아도 좋아요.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라고 하는 말에다가 밑줄을 그으면 좋아요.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쉽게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죄의 또는 죄의 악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면요, 보이지 않습니다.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요. 쉽게 말하면 어떤 것들을 올바로 판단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죄가 무서운 거예요. 볼 수 없어요. 아니, 육신의 눈은 보지. 그런데 어떤 지각 능력이 떨어져서요, 어떤 것들을 판단하고 어떤 것들을 이렇게 디선한다고 그러잖아요. 분별하는 그런 능력들이 떨어집니다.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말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보이지 않습니다. 눈은 떴죠. 육신의 눈은 떴죠. 그러나 어떤 것들을 판단할 만한 능력이 없어요. 뭐가? 죄가요. 이게 참 무섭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죄가 그랬잖아요. 그 짓고 나니까 판단할 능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아를 불러다가 간접적으로 살인시키잖아. 죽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죄는요, 죄를 낳고요, 죄를 낳고요, 죄를 낳고 결국 뭐를 낳아요? 죄의 결과가 뭐예요? 죽음을 낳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를 미워해야 합니다. 이 죄의 영향력입니다. 그 다음에 또 죄가 왜 또 무섭냐면, 여러분 거기 또 밑줄 내지 가로 열고 닫는 게 내 마음이 뭐해졌다고요? 사라졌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사라졌다. 내 중심의 이 상태가 사라진 거예요. 예. 어떤 그 삶의 동기, 어떤 삶의 자세, 이런 것들이 다 떠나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뭐 때문에? 죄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예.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죠? 벌써 이게 뭐 한 몇 달 전부터 생긴 말이죠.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죠? 코로나 블루. 어제 그저께도 여기 미주 중앙일보에 코로나 블루에 대한 그 기사를 실었더라고요. 코로나라고 하는 말하고 이 전염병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블루라고 하는 우울하다라고 하는, 우리 파란색이잖아요, 원래는. 그죠? 그 블루라고 하는 그 말하고 합쳐진 코로나 블루 증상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이 코로나 블루 증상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무기력증이래요. 무기력증. 그리고 불안한 거예요. 걱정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거 나라에서 도와주는 것도 줄이고 또 없어지게 되고 잡도 그렇게 되는 그런 상황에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무기력해지고 집중력이나 이런 것들이 저하되고, 그리고 어떤 살고 싶은 어떤 그 뭐랄까 어떤 삶의 어떤 목적 이런 것들도 점점 점점 떨어지고, 예. 이게 코로나 블루의 현상이랍니다. 예. 근데 여러분, 이거를 이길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여러 그 정신과 의사들이 이 코로나 블루 이 증상에 대해서 사람들이 더 이렇게 지칠 것 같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대안들을 내놓는데, 이게 우울증에 대한 그 대안들을 내놓는데, 여러분 그거 규칙적으로 살라는 겁니다. 규칙적으로. 그리고 삶의 순간순간에 의미를 부여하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의미를 부여한다고 하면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오늘 이 아침에 깨워주셨다고 믿으세요? 예. 이게 지금 의미를 부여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건강해서 잘 잤으니까 일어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다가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뭐하고 계시다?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 새벽에 일어날 수 있도록 깨워주셨다. 이런 식으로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또 뭐 하는 겁니까? 오늘 예배 드리면서 이 말씀 속에서 뭐를 하는 겁니까? 우리의 인생에 지금 뭐를 불어넣고 있는 겁니까? 의미를 지금 불어넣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어려운 말로 logotherapy라고 합니다. 이 logotherapy라고 하는 말은 빅터 프랭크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말이에요. 빅터 프랭크라고 하는 사람은 죽음의 수용소라고 하는 그 책을 쓰신 분이고요. 유대인이면서 정신과 의사인데 이분이 아우슈비츠 그 수용소에서 그 사람도 거기서 경험했던 사람이거든요. 물론 고인이십니다. 돌아가셨죠. 예. 근데 그분이 다 같이 똑같이 죄수들로 죽음 앞에 놓고 이제 번호 부르면 나가서 이제 가스실 가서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삶을 그런 그 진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수용소에서 그 아우슈 수용소에서 400만 원을 죽였다는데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지금 이게 지금 뭐 많이 죽었다고 그래도 지금 우리 지금 현재 15만인데 그 아우슈비츠 한 수용소 폴란드에 400만이 죽었다. 근데 그렇게 죽어가는 그 현실 속에서 암울한 거죠. 내 앞이 내다보지 않는 거잖아. 이건 우리하고 지금 완전히 게임이 다른 겁니다. 예? 그런 가운데서 하루하루를 의미를 부여하면서요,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견디더라는 거예요. 예? 그런 상황 속에서도 휘파람 불고 찬송이 나오고, 예? 그런 가운데서도 즐겁게 살더라는 거예요. 규칙적으로 했대요, 여러분. 그런 분들이. 그 logotherapy라고 하는 그 로고라고 하는 말이 로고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그 말씀에서 온 말이에요. 예? 의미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이거 새벽기도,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규칙적으로 사는 거예요. 여기다가 우리가 지금 의미를 부여하는 거라고. 근데 세상은, 사탄은 이 재앙이라고 하는 터널을 통해서, 예? 여러분 그 말이 있더라고요. C.S. 루이스가 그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나오는 그 내용에 보면 그 말이 나와요.
이 사탄이 쓰는 술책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을 일으켜가지고, 예? 거기는 이제 원수죠. 원수가 그리스도거든요. 사탄이 볼 때는 원수잖아. 그리스도에게 성도들이 오지 못하게 하는 최고의 바리케이트가 뭐냐? 재앙이라고 하는 것을 일으켜가지고 사람들의 그 성도들의 마음의 심리에 뭐를 주는 거냐? 불안한 마음, 걱정스러운 마음, 두려운 마음, 예. 암울한 마음, 말 그대로 블루입니다. 블루. 코로나 블루입니다. 우울한 마음을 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탄이 쓰는 술책이라는 거예요. C.S. 루이스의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지금. 예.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 블루. 그래요. 지금 안 믿는 사람 그럴 수 있어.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그거 이겨야 돼. 왜냐면 이게 사탄이 쓰는 술책이거든. 이 C.S. 루이스 말에 의하면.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이길 수 있는 게 뭐냐? Logotherapy. 예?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예? 빅터 프랭크의 말처럼 그런 가운데서도 여러분 그분이 거기 그 나오는 얘기야. 이 수염을 깎고도요, 시간을 정해서 쓰는 거예요. 뭐 면도기 제대로 있겠어. 거기서 무슨 또 면도를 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 내일 모레 죽는데, 예? 무슨 면도를 해요, 여러분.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수용소에서도 그 보잘것없는 면도기 가지고 거울 쳐다보면서 면도하고, 하루에 아침에 일어나서는 깨끗이 씻고 면도하고 이러면서 하루의 시간들을 규칙적으로 이렇게 의미 있게 지내는 사람들이 견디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규칙적으로, 예? 오늘 하루의 삶도 이렇게 새벽기도 딱 하고 끝나고 나서 운동하시는 분이 있으면 운동하세요. 예? 30분이고 집에서 운동하시든 바깥에 나가서 운동하시든 아니면 저녁도 좋고 운동하시고, 그리고 가족들하고 식사 같이 하시고, 요즘 식사 같이 이런 거 규칙적으로 하는 겁니다. 야, 우리 있잖아, 저녁 시간만큼은 우리 가족들이 같이 저녁 식사 같이 다 하는 거다. 예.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가족들 간에 같이 규칙적으로 애들한테도 그렇게 정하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남성교회 여성교회 하듯이 하루에 성경 3장 읽는다든지 5장 읽는다든지, 내가 요 시간은 성경 읽는 시간, 이런 식으로 규칙적으로. 이건 세상의 사람들 가운데서도 하는 이야기야. 코로나 블루, 여러분 어제 그 미주 중앙일보에 그저께인가 나온 건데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가서 찾아보세요. 거기 그 대안 방법들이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규칙적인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다윗이 그 죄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 보세요. 누구를 찾는 거야? 여러분 건너뛰어서 16절을 보세요. 누구를 찾아? 누구를 찾아요? 16절? 주를 찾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새벽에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누구를 찾아요? 주님을 찾는 거잖아. 여기 찾는다고 하는 말이 뭐 예배나 찬양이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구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여기 무릇이라고 하는 말이 모든이랍니다. 모든 사람들입니다. 주를 찾는 모든 사람들은 뭐로 어떻게 했다고요? 어떻게 했다고요? 주로 뭐하고? 즐거워하고 주 안에서 뭐 할 수 있어요? 기뻐하고. 예? 그리고 여러분 또 나오잖아. 예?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가 지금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 우리가 그 말이 뭐예요? 하나님은 여호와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자입니다. 여호와가 구원자입니다. 이렇게 그런 고백들을 하면서 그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뭐 한 분이시다? 크신 분이십니다. 전능자십니다. 위대하신 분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이 찬송 부르면서, 우리가 이 기도하면서 세상은 안 바뀌었지만, 예? 말 그대로 세상이 진짜 코로나 블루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 기도하는 시간들을 구하면서 이 규칙적인 이 새벽 기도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뭘 깨닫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광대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17절에 자신은 가난하고 궁핍해. 지금 그런 상황이야. 가난하고 궁핍한 상황이지. 아들한테 당했는데 지금 도망간 마하나임으로 지금 도망가는 상황인데 가난하고 궁핍한 상황이지. 대궐에 비해서는 궁에서의 그런 화려한 생활보다는 가난하고 궁핍한 상황이지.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다 그런 상황이지. 지금 다 우리 지금 전염병으로 인해서 지금 가난하고 궁핍한 상황이잖아요. 지금 나라가 도와줘야 되는 판이고 누군가가 나를 도와줘야 되는 그런 가난하고 궁핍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17절 보세요. 주님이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뭐가 되신다고요? 도움이 되신다. 주님은 나를 이런 코로나 블루에서 이 전염병으로부터 나를 뭐 하시는 자다? 건지시는 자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아니 이게 여러분 무슨 뭐 시편 40편이 고난받는 사람의 시편 같아요? 예? 어려움 당하는 사람의 시편 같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죠? 근데 이게 왜 다윗만의 3000년 전에 다윗만의 이야기가 되어야 되냐고. 우리도 지금 똑같이 다윗과 같은 기가 막힐 웅덩이를 지금 경험하고 있다니까. 어떤 집사님이 말한 것처럼 목사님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기가 막힐 웅덩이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 답이 없어요 지금. 예. 아무도 몰라. 그리고 대통령도 모르고 파우치도 모르고, 예? 아무도 몰라. 목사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런 것들. 우리 신앙의 선배들 3000년 전에 우리 위대한 신앙의 믿음의 선진들이었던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가르쳤던 이런 인생의 교훈들 우리가 캐치해내는 거야. 예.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고난 속에 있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 있지만, 기가 막힐 웅덩이 속에 있지만, 야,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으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서 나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셨고, 아, 그 하나님이 광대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시면서 나를 정말, 예, 나를 생각하시면서 그 하나님이 내 인생에 뭐가 되셨다? 돕는 자, 헬퍼가 되셨다.
여러분, 우리 한 군데만 보고 말씀하십시다. 똑같은 내용인데요. 히브리서 13장. 자, 여러분 한번 가봅시다. 너무 유대한 말씀이죠? 네, 13장. 네. 네, 13장. 히브리서 13장 369페이지. 네. 하여튼간 저는 오늘 24시간 중에서 이제 이미 5시간, 6시간째는 이제 썼으니까 하여튼간 요 시간이 저한테는 아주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저 24시간 속에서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저는 지금 이 시간입니다. 여러분하고 지금 말씀 같이 나누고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한 사명의 시간이고요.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쁜 시간이고요. 저는 이제 끝나고 나면 여기 앉아서 이제 기도할 겁니다. 여기 앉아서 방석에 깔고 앉아가지고 기도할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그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요. 가장 행복한 시간이고요. 너무너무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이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3장 5절을 한번 보세요. 13장 5절. 자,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를 뭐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과연 너희를 뭐하지 않고 떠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믿죠? 여러분 믿죠? 사람은 버려요. 네. 배우자도 버리고 부모도 버리고 자식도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그러므로 우리 같이 6절은 다 같이 읽어야 돼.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로 하노라. 다윗의 고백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다윗의 고백이잖아요. 그죠? 아들이 아버지 버린 거잖아. 그렇잖아요. 아버지 죽이겠다고 달려든 게 아버지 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버지 버렸어요. 지금 셋째는 압살롬이라고 하는 자식, 친구가 친구 버린 거예요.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친구가 다윗 죽이겠다고 달려들었으니까 버린 거나 다름없지. 그렇게 사람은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야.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슨 코로나 무서워하겠냐? 내가 사람 무서워하겠냐? 사람이 내게, 전염병이 내게 어찌 하리요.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3일 동안 하나님, 다윗의 고난 속에서, 아들한테 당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보다도 더 긴박한 상황이었을 텐데, 그 3000년 전에 진짜 멋진 고백을 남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기다 우리의 모습을 대비시켜가면서 동일화시켜가면서 귀한 은혜를 우리가 나누었고요. 오늘도 도전을 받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우울 증상으로 인해서 많이들 침울하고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답니다.
이때를 위함이라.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 교우들 간에 있고 가족들과 친척들 가운데 있다고 하면 전화 돌려서 카톡으로 하나님 좋은 찬양도 보내주고 또 좋은 아버지 하나님 위로의 말씀도 전해주고 또 전화하고 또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 살려내는 우리 이 새벽에 이 깨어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